경금일간이 임수와 술토를 보면 운세 변화. 경금일간은 강하고 굳은 금속을 상징하며 재물과 권력을 의미한다. 경금일간은 또한 만물의 기운이 수축하고 내면이 실해지는 것을 나타낸다. 자의 경은 만물의 기운이 팽창해서 수축으로 바뀌는 것으로 정기를 잘 수렴하여 열매가 여문다는 것을 뜻한다. 따라서 경금일간은 열매나 가공되지 않은 금속과 같이 수렴된 기운이 결실로 나타나는 것을 의미한다. 경금일간 사주에서는 경금이 열매 또는 가공되지 않은 금속으로서 얼마나 열매가 잘 맺어서 가을에 알차게 열매의 결실이 잘 나타내는 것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는 경금일간의 재물과 권력 그리고 성공과 명예를 예측하는 기준이 된다. 경금일간이 운에서 임수를 보면 먼저 경금일간은 자신이 완성되었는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다. 만약 사주원국에 경금이 완성되지 않은 금이라면 어떤 오행을 추가해야 완성된 금으로 성장하고 결실을 맺을 수 있는지를 알아야 한다. 만약 경금이 이미 완성된 금이라면 수의 기운을 이용해야 한다. 즉 금생수하여 잘 간직하고 보관하고 필요할 때 팔아서 재물을 얻어야 한다. 완성된 경금을 물상으로 보면 큰 칼대검이나 열매와 같은 것들이다. 이런 것들은 겉보기에는 완성되어 보이지만 시기를 잘 맞춰야 그 가치와 쓰임새를 극대화할 수 있다. 한편 이 시기에 너무 조급하면 잘 재련되지 않은 검이나 덜 익은 열매를 따버릴 수 있으므로 조심해야 한다. 또한 제대로 담금질하기 위해서는 수의 기운도 튼튼하고 많은 임수가 필요하다. 계수도 건강하면 경금을 부식시키지 않고 담금질도 도와주고 가공 후에도 잘 깨끗하게 하는 역할을 하여 꽤 쓰임새, 활용도, 가치를 높게 할 수 있다. 또한 경금일간이 운에서 임수를 만나면 경금의 특성 중 하나가 숙살지기, 즉 살의 의미로 보면 부정적이지만 냉정하고 엄격한 추상 같은 위엄을 갖추고 기운을 갖고 막 자라는 생명체를 잘 관리하여 가을에 열매를 성숙하고 잘 맺게 도와준다. 만약 경금일간의 사주 구성이 금다수탁, 금이 많아 물이 탁해짐이면 결국 현대에 뒤처지는 기술 또는 능력을 갖춘 사람이 되어 활용도와 쓰임새가 격감이 되면서 결국 싸구려 취급을 받게 되며 억울한 일을 잘 당하기도 하고 때론 질이 나쁜 사람으로 구설수에 오르기도 한다. 반대로 경금일간의 사주구조가 금백수청, 금은 희고 물은 맑은 형상이면 오행의 금과 수의 관계가 좋은 상태로 상생의 관계가 되어 머리가 비상하고 귀격으로 수려한 팔자가 되니 현대사회에서 재주와 능력을 발휘하면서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고 발복하는 삶을 살 수 있다. 그러나 과유불급으로 본인의 능력은 좋지만 본인만 고상하고 잘났다고 착각하면서 대인관계가 원만하지 못하여 주변인과 다툼, 불화로 고독한 삶을 살 수 있다. 또한 경금일간이 금침수저 즉 금이 태왕하여 아무런 소리를 나타내지 못하는 형국 또는 수다금침이면 경금사주에 수가 많은데 금이 약하여 금속이 물에 가라앉는 형상이니 현대사회의 부적응자로 이 사주가 발동되면 알코올 중독, 약물 중독 또는 익사할 수 있는 사주로 판단되어 각별히 조심해야 한다. 이렇게 같은 경금일간이라도 사주 구성에 따라 호불호가 극명하게 갈리므로 사주팔자를 잘 살펴서 보아야 한다. 경금일간이 임수를 만나면 식신은 사주의 십신 중 하나로 일간이 생하는 오행 중 음양이 같은 것을 말한다. 식신은 먹을 식자를 써서 의식주와 관련된 복을 의미한다. 식신은 재를 생하는 기운으로 재물과 권력을 의미하기도 한다. 또한 식신은 관을 극하는 기운으로 관은 나를 극하고 수명을 단축시키는 기운이므로 식신은 나의 수명을 지켜주는 기운이다. 또한 식신은 연구와 노력의 기운으로 새로운 것을 배우고 창조하고 싶어하는 기운이다. 게다가 식신은 표현력과 감수성의 기운으로 자연스럽고 편안한 표현력과 예술적 감수성을 가지는 십신이다. 이 시기에 식신운이 식신이 길하면 직장, 재물, 연애운에 긍정적인 영향을 나타낸다. 직장운 식신이 길하면 직장에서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 연구와 노력의 기운으로 인해 자신의 분야에서 전문성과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다. 또한 표현력과 감수성의 기운으로 인해 동료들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고 상사들의 호감을 얻을 수 있다. 관을 극하는 기운으로 인해 직장 내에서 권위와 지위를 얻거나 승진할 수 있다. 재를 생하는 기운으로 인해 월급이나 보너스가 좋거나 부수입이 생길 수 있다. 재물운 식신이 길하면 재물운도 좋다. 재를 생하는 기운으로 인해 돈을 벌거나 저축할 수 있다. 또한 관을 극하는 기운으로 인해 재물상실이나 손해를 막거나 줄일 수 있다. 하지만 식신은 공망을 싫어하기 때문에 돈에 대한 욕심이나 탐욕은 조심해야 한다. 불법, 편법, 탈세 등을 하지 않는 것이 좋다. 또한 도박이나 투자 등에 대해서도 신중하게 판단해야 한다. 연애운 식신이 길하면 연애운도 좋다. 표현력과 감수성의 기운으로 인해 이성에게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다. 또한 낙천적이고 명랑하며 온화하고 자상하기 때문에 이성과의 관계에서도 잘 어울리고 사랑을 받을 수 있다. 하지만 식신은 음란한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외도나 불륜에 주의해야 한다. 또한 실천력과 결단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연애에서도 우유부단하거나 무책임하게 행동하는 것은 신중해야 한다. 먼저 원광석 경금을 잘 재련하기 위하여 온도는 최고 천삼백 도 이상 고열을 가하여야 재련의 반응이 오는데 꾸준한 고열을 위하여 필요한 오행은 목인데 습목인 을목보다는 대립목인 갑목이 더 유리하다.
이러한 조건과 과정을 거쳐야 경금은 훌륭한 상품으로 거듭나면서 일간나의 능력을 세상 밖에서 그 가치를 인정을 받고 발복을 하게 된다. 왜냐하면 갑목의 생기를 차단시켜 벽갑인정, 갑목을 쪼개서 정화의 불꽃을 이끄는 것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이다. 또한 담금질을 위하여 수기운도 계수가 아니라 견실한 임수가 있어야 한다. 계수도 건왕하면 경금을 녹슬게 하지 않고 담금질도 역할도 잘하고 가공 후 잘 닦아주는 역할을 할 수 있다. 목 또한 연기만 나고 일반적으로 화초목, 넝쿨나무인 을목보다 대림목인 갑목으로 목생화작용을 잘할 수 있다. 따라서 경금일간은 사주구성에서 무토가 거대한 불가마의 역할을 하여 경금이 훨씬 단단해지면서 사회적인 성취도가 높아지고 특히 무토는 빛의 속성이 강한 병화보다 열의 속성이 강한 정화의 효율성을 높여주어서 경금일간 명조에서 더욱 큰 성취를 이룰 수 있는 오행이 된다. 화의 기운이 결실하면 생목인 목도 화로 건조시켜 잘 쓸 수 있는 것이 된다. 사주구조에 따라 기토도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 왜냐하면 경금은 기토를 보면 사주구성에 따라 기토가 숫돌이 되면서 예리하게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다. 경금일간 토다자대 세운 포함 세 개 이상 사주는 과유불급으로 오히려 경금을 매금하여 일간의 역할을 못하게 만드는 불리한 형국을 초래할 수 있다. 경금일간이 상기한 오행을 잘 갖추어 균형을 이루면 부귀와 영화를 누리는 삶을 살고 어려움이 닥쳐도 극복하고 다시 안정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다. 경금이 신금을 만나면, 신금과 경금이 만나면 겁재는 재물을 강탈하거나 강탈당하는 형상이다. 육친으로는 동업인, 거래처, 경쟁자 등이다. 겁재는 비견보다 재성을 극하여 재물을 빼앗는 힘이 강하다. 만약 사주에 겁재가 많은 사람은 남의 밑에서 일하기를 꺼리기 때문에 자영업, 전문직, 자유업을 하는 것이 좋다. 그러나 겁재가 많으면 동업은 성공하기 어렵다. 한편 신왕한 사주는 대운세운에 겁재운이 들어오면 재물이 강탈당함으로 재산상실 파산의 위험이 있다. 그러나 재다신약 사주는 오히려 돈을 벌 수 있는 경우도 있다. 신금은 보석, 단도와 같이 날카롭고 고급스러운 금속이고 경금은 큰 도끼, 큰 칼, 큰 바위와 같이 거대하고 무거운 금속이다. 경금일간은 신금을 만나면 싫어하고 관계가 좋지 않다. 따라서 나에게 도움을 주는 협조자가 아니라 나의 것을 뺏는 경쟁자가 되어 승부를 가려야 하는데 전반적으로 경쟁자에게 재관을 빼앗기고 당하는 불리하고 힘든 시기가 된다. 이 시기에는 식재관을 놓고 치열한 다툼, 불화, 갈등이 벌어지면서 남녀 모두 이성과 재물을 놓고 동기동성, 즉 같은 기운끼리 만나서 다투는 불리한 시기이므로 조심해야 한다.
또한 자신감이 과하게 되어 신금 겁재를 얕보고 직장에서 동료를 무시하거나 경쟁하는 성향을 보일 수 있다. 경금일간이 신금을 만나면서 서로 깔보면서 신금을 이겨 먹으려는 경쟁심, 승부심이 내재되어 있다. 경금과 신금은 이 시기에는 협조자, 조력자가 아니라 경쟁자, 겁탈자로 보는 것이 맞다. 왜냐하면 이 시기에 완성된 경금이 들어와서 숙성 또는 재련 마무리 단계로 화를 끌어다가 경금을 녹이고 수를 끌어서 재련도 하고 목을 끌어다가 화 기운을 더 강하게 키워서 고온을 지향함으로 좋은 협조자, 조력자가 아닌 일간인 나를 성가시게 하는 경쟁자의 관계가 되기 때문이다. 경금일간이 정화를 보면 정관은 명예와 권세를 상징한다. 또한 여성의 경우에는 남편을, 남성의 경우에는 자식을 의미하기도 한다. 정관은 바르고 예의가 바른 삶을 살아야 하며 너무 많이 있으면 좋지 않다. 그러면 관살혼잡이라고 해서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다. 경금일간은 사주 구성에 따라서 완금과 미완금으로 구분할 수 있다. 완금은 이미 열매를 맺은 상태이고 미완금은 아직 열매를 맺기 위해 필요한 오행인 정화의 열을 요구한다. 경금은 검이나 바위, 가공되지 않은 금속, 열매 등으로 표현될 수 있으며 강하고 굳은 모습을 가지고 있다. 경금은 만물의 기운이 팽창해서 수축으로 바뀌는 과정에서 정기를 잘 모아서 종족 번식을 위한 씨앗을 품은 익은 열매가 맺혀야 한다. 사주에서 경금이 얼마나 잘 열매를 맺었는지를 보려면 오행의 조화와 균형을 살펴야 한다. 만약 경금이 완성된 금이라면 금생수인 물로 잘 보관하거나 필요할 때 판매하여 재물을 얻어야 한다. 완성된 경금은 큰 칼검이나 열매로 비유할 수 있는데 외관상으로는 완성되어 보여도 시기상조로 서둘러서 잘 재련되지 못한 검이나 덜 익은 열매를 따버리면 안 된다. 그러면 상품의 가치가 감소하고 그 쓰임새, 가치 활용도를 인정받지 못할 수 있다. 한편 경금이 원광석이라면 재련의 마무리 단계로 목이 필요하다. 목은 고열을 유지하기 위한 연료로 사용되며 을목보다는 갑목이 더 적합하다. 갑목은 벽갑인정을 만들어서 정화의 불꽃을 유도하고 경금을 단단하게 만들어준다. 이렇게 재련된 경금은 훌륭한 상품으로 변하고 일간나의 능력을 세상에 보여주는 마무리 단계이다. 또한 사주 구성에서 무토가 있으면 경금일간에게 유리한다. 무토는 거대한 불가마의 역할을 하여 경금을 더욱 강화하고 병화보다는 정화와 잘 어울리며 화의 기운이 견실하면 목도 건조시켜서 바로 사용할 수 있게 해준다. 그러므로 경금일간이 오행의 조화와 균형을 잘 이루면 부귀와 영화를 누릴 수 있고 어려움에도 극복하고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다. 특히 정관인 정화가 사주원국의 겁재를 제압하면 겁재가 순화되어 재물을 얻는 시기가 된다.
경금이 무토를 만나면 무토가 경금을 매장시켜서 활용, 사용 가치를 둔화시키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불리한 시기가 된다. 또한 경금일간의 분별력과 판단력을 흐리게 하여 직장, 조직, 사업에서 성과를 내지 못하여 매사 답답하고 스트레스를 받는 시기가 된다. 경금일간이 무토를 만나면 편인은 학문과 지혜, 자비심을 상징하고 계모와 관련이 있다. 편인은 용두사미로 이를 쉽게 포기하고 변화가 많다. 그러나 편인이 희신이거나 편재에 의해 제압되면 길신과 같아져 명예를 얻는다. 또한 편인은 식신을 파극하여 건강과 재물에 해를 끼친다. 대운세운이 효신운이면 실패와 악화가 따르지만 희신이면 성공과 부가 따른다. 편인의 장점으로는 학문과 지혜, 자비심이 있어서 인간관계가 좋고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려고 한다. 단점으로는 용두사미 성격으로 일을 쉽게 포기하고 변화가 많아서 안정적인 삶을 살기 어렵다. 그리고 식신을 파극편인도식하면 건강과 재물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경금일간이 무토를 만난 사람은 학자나 교수, 작가, 변호사 등의 직업과 잘 어울린다. 지식과 지혜를 가지고 있지만 일에 대한 열정이 부족하거나 용두사미로 쉽게 포기할 수 있다. 한편 부부간의 갈등이나 이혼, 이별수가 생길 수 있다. 특히 건강과 재물에 신경을 써야 하며 대운세운이 효신운일 때는 조심해야 한다. 그러나 편인이 희신이거나 편재에 의해 제압되면 명예와 성공을 얻을 수 있다. 만약 사주원국의 토인성이 태과하면 무토인성운이 또 들어와서 그 불리함은 배가 되고 수식상을 극하여 나의 재능, 표현력, 아이디어 등을 약하게 하여 불리해진다. 또한 토가 왕하면 화의 기운을 설계하여 약해지므로 관성인 직장운도 불리해질 수 있다. 따라서 이 시기에는 직장운과 대인관계를 조심할 것이며 이동, 변화가 생기는 시기가 된다. 만약 대세운에서 신약한 경금일간이 무토를 만나면 이러한 불리한 형국이 장기화되면서 버티기가 힘들어지고 경제적, 정신적 고충이 심해진다. 경금의 특징인 숙살지기 즉 살의 의미로 보면 부정적이지만 냉정하고 엄격한 추상 같은 위험을 갖고 있는 기운을 갖고 마무리 단계로 열매를 성숙하면서 종족 번식을 위한 씨앗을 내성이 강한 완성물로 내놔야 하는 날카롭고 강한 외유내강의 특성이 사라지고 둔화되는 불리한 형상이 발생하기 때문이다.
신약한 경금일간도 사주구성에서 소토, 사주구성의 지지에 묘목, 인목, 천간에 갑목 또는 을목이 견실하게 있어서 목 기운이 토를 장악하는 것 작용을 한다면 이러한 불리한 형국이 격감이 되면서 사주구성에 따라 발복하는 시기가 될 수 있다. 신유월의 경금일간은 십이운성은 쇠진은 십이운성 중 여덟 번째로 제왕의 기운이 약해지기 시작하는 시기이다. 쇠진은 인생의 단계로 보면 기운이 소진되기 시작하는 오십 세 육십 대 사이의 초로 시기와 비슷하다. 쇠진은 의욕이 줄어들고 신체가 약해져서 선두에 서지 않고 발전성이나 추진력이 부족하게 된다. 그러나 현대사회에서는 정신적인 면이나 실용적인 면이 중요하므로 노련하고 안정적인 시기라고도 볼 수 있다. 편인이 쇠지라면 특수한 분야에서 특수한 공인 자격증 또는 면허증을 가진 직업을 선택하는 것이 좋다. 예를 들어 국가 전문 자격은 국가가 시행하는 자격으로 공무원, 경찰, 군인, 변호사, 세무사, 감정평가사, 관세사, 농산물품질관리사 등 다양한 전문직을 수행할 수 있는 자격이다. 또한 민간자격 국가공인제도는 국가 외의 법인단체 또는 개인이 운영하는 민간자격 중에서 사회적 수요에 부응하는 우수 민간자격을 국가가 공인해주는 제도로 건축사, 소방안전관리사, 생활스포츠지도사, 한국어교원 등이 있다.